아니, 귀신의 집인데 뭐가 얼마나 무섭길래 그러는 거예요? 다녀오겠습니다. 아, 어둡구나. 아, 무섭다. 아, 무섭긴 하다. 와. 와. 와, 사람이 있는데? 저기 누가 있는데? 아, 진짜. 아이. 어, 움직인다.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아, 시작을 못했는데, 나 아직.
나 안 좋을 거예요.
진짜 안 들어가요?
네.
아, 근데 진짜 무섭다, 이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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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움직이지 마! 아, 왜 이렇게 안 보여? 아, 아, 나 진짜 못하겠어요. <laughs> 어떡해. 아! 아! 와! 와! 뭐야? 아, 어디까지 따라와? 어떡해. 아!
별거 아니지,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잖아, 이런 거. 별거 아니지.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잖아, 이런 거. 할 수 있잖아. 안녕하세요.
아, 어디까지 따라와? 어떡해.
카메라 없이 간대.
아, 카메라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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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같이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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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해. 못해.
왜 만났어, 왜?
야, 나 아직 시작도 못했어.
어?
시작도 못했어. 아, 아, 몰라.
아, 왜 만나, 우리가 여기서.
시작도 못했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어, 계속 와. 아, 오잖아, 일로. 어!
다녀올게요.
와, 야.
와.
야.
야, 너 뭐야, 우리 왜 같이 가는 거야? 너 혼자 가, 먼저 가.
아, 야, 야, 야. 아, 못한다고.
아,
아, 못한다고, 혼자.
아니, 먼저 간댔잖아.
아, 못해.
아니, 먼저, 야, 먼저 가.
아, 못해, 혼자. 아, 진짜 못해.
어?
아, 진짜 못하겠어.
야, 먼저 가, 너가.
아, 못해.
왜 우리 같이 가는 거야, 왜?
야, 혼자 못해, 혼자 못해.
어?
미안해, 내가 진짜 잘못했다.
야, 의미가 없지.
의미 있지. 종현이 혼자 보내.
야, 그냥 가보자, 빨리.
아, 그냥 가보자, 씨. 어.
동호야.
어어어! 누가 날 불렀어?
야, 진짜 안 보인다, 잘, 근데. 아.
아야, 나 이게 원래 안 무서웠는데 여기 무섭다.
야, 근데 같이 가면 의미가 없다니까, 지금.
아, 있다고, 의미.
왜? 아! 아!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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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 거야? 와, 나, 아, 뭐야? 왜? 아, 오지 마. 아, 오지 마. 야, 너 왜 너무 그렇게 와?
놀랄 요소가 없, 어, 없어.
아, 아,
아, 우린 따로 가려고 했는데.
어, 야, 따로 못 가, 따로 못 가.
Come on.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와.
아, 여기가 출구네.
야, 놀래긴 한다, 근데 진짜 이거.
오, 아,
근데 이거 진짜 사람이에요? 아니면 그 모형이에요?
아. 人、人ですか?
고마워, こんにちは.
아, 이게 뭐야?
아, 모형인가 봐. 야, 모형인 것 같아.
어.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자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자스.
아, 그러니까 한국의 귀신의 집이랑 약간 느낌이 달라요. 한국 거는 약간 깜짝깜짝 놀래키고 그러는 건데 여기 거는 진짜 무서운 느낌이에요. 민기야 미안해.
왜?
혼자 보내서 미안해. 미안해 내가. 내가 미안해.
아, 너무 웃겨.
백호 맞아. 소리 소리 많이 들렸어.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오늘 가자.